네, 안녕하세요. 씨리얼 킬러의 저널입니다. 오늘 얘기할 주제는 특별감찰관 폐지 논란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처음과 달리 대통령의 친인척 비위 등을 감시하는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고 제도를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는 뜻을 밝혔었죠. 특별감찰관제 부활이라는 국민의힘의 오랜 요구와 당선자 시절의 구상을 뒤집는 발언이었죠. 기존 수사기관이 특별감찰관 기능을 대체할 수 있다는 게 명분이지만 윤 대통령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임명하고 윤석열 사단을 검찰 주요 보직에 배치해 친정체제를 구축한 뒤 껄끄러운 측근 감찰기구를 없애려는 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지난 이십칠일 대통령 비서실에서 어떤 사람에 대한 비위나 정보를 캐는 것은 안 하는 게 맞다고 하며 미국 에프비아이에서 그렇게 한다고 했죠. 그러나 에프비아이는 한국과는 달리 땅이 넓은 만큼 주가 많기 때문에 한국과 다를 수밖에 없고 에프비아이는 관할 사건에 대한 현행범, 준현행범을 체포할 뿐 일반적인 국가경찰기관처럼 경찰 권한을 행사하지 않으며 검찰기관과 같은 기소권도 없다고 알려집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삼십일 브리핑에서 폐지 보도가 나왔고 폐지를 전제로 논의가 진행되는 것처럼 비쳤지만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것은 특별감찰관을 포함해 공직자의 부패를 발본색원할 수 있는 더 좋고 효과적인 시스템이 있는지 함께 구상하겠다는 것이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법에 규정돼 있는 특별감찰관 제도를 법도 고치지 않고 없애려 하는 거 아니냐는 반발도 샀었죠. 대통령의 이러한 언급이 나오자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은 삼십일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윤 대통령은 국회가 법을 개정하거나 폐지하지 않았는데 법을 무력화시킬 뿐이 결코 아니다라면서 대통령의 참모는 대통령의 의중과 뜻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한다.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곳이 대통령실이다. 대통령실의 분발을 기대한다라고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도 삼십일일 오전 특별감찰관 추천 문제는 여야 간의 합의가 필요한 사안이라며 여야 간의 특별감찰관제를 폐기하기로 합의하지 않는 이상 지방선거 이후 법에 따라 추천 절차에 대한 논의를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었죠. 우선 국회가 추천해야 임명이 가능한 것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일명 윤핵관들의 비판에 대통령실이 삼십일일 입장을 바꿨습니다. 이에 대통령실은 분발하겠다며 여당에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 지적도 달게 받겠다며 논란 진화에 나섰죠. 결국 특별감찰관제 폐지 여부로 논란을 빚은 대통령실이 제도가 존재하는 한 반드시 하는 것이라고 입장을 정리했죠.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날 용산 대통령실 청사 브리핑에서 특별감찰관 폐지 여부와 관련해 법적으로 존재하고 있고 여야가 특별감찰관 후보 세 명을 추천한다면 대통령은 법에 따라 지명하지 않을 방법이 없다고 밝혔고 브리핑에서 특별감찰관 폐지 가능성을 시사한 데에 대해서는 많은 혼선을 들었다며 사과했었습니다. 특별감찰관 임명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때부터 국민의힘은 청와대에 요구해왔으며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인 대변인이었던 김은혜는 지난 삼월 특별감찰관제 재가동을 지지했다는 보도에 대해 법과 원칙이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적용돼야 한다는 것은 당선인의 일관된 생각이라고 밝혔었습니다. 특별감찰관제 근거 규정인 특별감찰관법이 준수돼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검찰 수사권이 축소되고 대통령실 사정 기능이 폐지됐기 때문에 오히려 특별감찰관을 더 빨리 임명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특별감찰관이 무엇이길래 폐지 논란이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걸까요? 특별감찰관은 대통령의 배우자 및 사촌 이내 친족, 대통령 비서실, 수석비서관 이상의 공무원을 감찰하는 대통령 소속 독립기관으로 대통령 소속으로 하되 직무에 관해 독립지위를 갖도록 했으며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 정치적 중립을 지키도록 했죠. 박근혜 정부 시절인 이천십사 년 법률 제정을 통해 도입되었습니다. 국정농단 사건의 단초였던 미르재단 불법 모금을 포착한 것도 특별감찰관실이었죠.
대통령 친인척 등 특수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의 비위 행위를 막기 위해 특별검사처럼 독립적인 감찰관이 필요하다는 취지이고, 검경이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영향권에서 벗어나기 어렵다는 점에서 별도의 독립적인 감찰관을 둬야 한다는 인식에 따라 도입된 제도입니다. 또한 민정수석실이 범죄 정보를 수집하고 특정 사건의 배당까지 관여하며 사실상 수사와 기소를 원격 관리하던 시절에 극도로 예민한 사건을 독립적으로 다룰 수 있도록 사정라인과 별도 기구를 만든 것이었죠. 하지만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서슬퍼런 영향력 아래 특별감찰관조차 제 역할을 못하면서 비선실세 논란과 그로 인한 탄핵 사태에 미리 경고음을 울리는 데 실패했다는 비판도 나왔었죠. 문재인 정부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 업무가 중첩된다는 이유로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았었습니다. 윤 정부 대통령실은 상황 변화에 따라 더 이상 특별감찰관을 둘 이유가 없다고 설명하고 있었죠. 과거에는 막강한 파워를 가진 민정수석 때문에 특별감찰관이 필요했지만 민정수석을 폐지한 이상 특별감찰관도 무용지물이 됐다는 것이죠. 하지만 민정수석실의 사정, 감찰 기능과 친인척 감시 기능은 엄연히 다른 영역이고, 민정수석을 폐지한다고 친인척을 감시하는 특별감찰관을 없앨 이유는 없죠. 간섭하는 민정수석이 없으면 도리어 특별감찰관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업무가 엄연히 다른 영역을 가지고 있는데 민정수석실이 폐지했기 때문에 특별감찰관 폐지를 원하게 되면 결국 자기 모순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현재 특별감찰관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이 원점 재검토 의사를 밝혔었던 특별감찰관제는 출범 이후 대부분 개점 휴업 상태로 유지되면서 예산 낭비 지적이 계속되어 왔었죠. 오 년 임기 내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았던 문재인 정부에서 매년 십억 원 이상의 예산이 투입된 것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 이유는 민정비서관실에서 그 업무를 했었다고 합니다. 감찰 업무를 했었고 범죄를 나갔을 때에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서 수사하기로 했던 것이죠. 공수처와 민정수석실에서 역할을 나눠서 했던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으로 민정수석실 폐지하겠다고 했죠. 민정수석실 없애면 감찰과 평상시 관리 때문에 특별감찰관제가 다시 필요해지게 되는 상황이 되었고, 민정수석실하고 역할이 겹치는 부분이 있어 문제가 되었었는데요. 이전에 이석수 감찰관과 우병우 전 수석하고 충돌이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영역 다툼처럼 벌어졌는데 우병우 민정수석과 이석수 감찰관이 서로 박근혜 당시 정부에서 벌어진 일에 대한 입장이 달라지면서 다툼이 생겼고, 우선적으로 특별감찰관에게 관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민정수석의 권한이 강했기 때문에 특별감찰관을 사실상 그 업무를 못하도록 막았던 것이고, 이게 결국 국정농단까지 이어지는 계기가 되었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특별감찰관이 사실 직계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임명은 되지 않았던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걸 문재인 정부에서는 감찰은 민정수석실에서 하고 있고 공수처를 도입했기 때문에 특별감찰관에 대한 임명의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대통령 친인척 수사와 관련한 질문을 받고 수사기관이 독립적으로 수사할 시스템을 갖췄고 의지의 문제라고 말했었습니다. 발언 내용 자체는 맞는 말입니다. 다만 문제가 되는 건 발언을 한 주체라고 합니다. 한 장관은 설명이 필요 없는 윤 대통령의 최측근이며 한 장관 외에도 법무부와 검찰 핵심을 윤석열 사단이 차지했다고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또 이상민 행안부 장관은 윤 대통령의 고교대학 후배이며 행안부는 장관 사무의 치안을 추가해 경찰에 대한 지휘 감독권을 부여하는 방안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대통령실 공직기강 책임자도 검찰 출신 이시원 비서관이라고 알려졌죠. 한동훈의 검찰, 이상민의 경찰, 이지원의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대통령 친인척, 측근을 제대로 수사 감찰할 수 있겠는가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검경의 대통령 가족 측근의 혐의 첩보를 접수하면 통상적 절차에 따라 수사하면 된다는 것이다라는 말을 법무부 장관과 검찰 요직에다 행정안전부 장관까지 측근들로 채워놓고도 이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대통령은 대선 기간 내내 배우자 김건희 여사와 장모 최은순 씨 관련 의혹으로 공세에 시달렸었죠. 이미 제기된 의혹은 해소돼야 하고 친인척 논란은 재현돼선 안 됩니다. 그러려면 윤 대통령은 특별감찰관을 조속히 임명함으로써 측근 비리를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법조계에서는 반론이 적지 않다고 하는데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임명과 윤석열 사단 검사들의 요직 배치로 검찰 직할 체제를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을 고리로 경찰을 틀어쥐었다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죠. 검찰 내부에선 사실상 윤 대통령과 한 몸인데 수사를 할 수 있겠느냐, 윤 대통령이 윤석열 사단으로 재구축된 검찰에 수사를 맡긴다는 명분으로 측근가족 감찰을 사실상 회피하려는 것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죠. 부장판사 출신 변호사는 검경이 선택적으로 정치적 수사를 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며 조용히 움직이는 특별감찰관의 감찰과 수사기관의 수사는 성격 자체가 다르다고 말했다고 알려집니다. 검찰 출신 변호사도 윤 대통령 라인으로 꾸려진 검찰에서 누가 반기를 들고 김 여사 등을 조사하겠나, 여론이 난리치지 않는 이상 수사를 안 할 것이라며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겠다는 건 대통령에게 껄끄러운 존재를 없애고 감시 기능을 약화하는 것이라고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제식구 봐주기 수사가 반복될 가능성도 있고 윤 대통령의 검찰총장 인사청문회를 계기로 불거진 윤 대통령 가족 관련 의혹은 이후 검찰 수사 과정에서 숱한 잡음은 나왔었죠. 검찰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이 년 넘게 수사하고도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조사는 물론 종결 처분도 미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민의힘의 내로남불이자 공약 파기라는 지적도 있었는데요. 국민의힘은 대선 때인 지난 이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사적 유용 의혹이 불거지자 광역자치단체에도 특별감찰관을 도입하는 김혜경 방지법을 만들겠다고 했었습니다. 한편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에 인사검증 기능을 이관한 것도 정보가 모이는 대통령실과 확실히 절연하겠다는 윤 대통령의 의지와 무관치 않다는 게 대통령실 관계자들 설명입니다. 법무부가 검찰, 경찰, 국세청, 국가정보원 등 소위 사 대 권력기관을 비롯해 국무총리실과 인사혁신처 등에서 인사검증 지원 인력을 파견받으면 그 내부에서 자연스럽게 적절한 정보 분배가 이루어지고 각 부처로 퍼질 것이라는 논리죠. 사장 업무에 정통한 민정수석실 출신 관계자는 인사검증을 위한 정보와 수사의 실마리가 되는 정보는 한 끗 차이라며 고급 정보가 모이면 그게 바로 권력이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실은 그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지 않겠다는 뜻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윤 대통령의 최측근인 한동훈 법무부 장관 체제 검찰이 대통령 주변 인사들에 대한 수사를 얼마나 독립적으로 할 수 있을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도 대통령 배우자와 사촌 이내 친족, 삼 급 이상 대통령 비서실 공무원의 범죄 행위에 대한 수사권을 갖고 있지만 역량 부족 등의 이유로 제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역시 의문이죠.
정권이 시작되고 난 뒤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발언과 결정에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뱉은 말을 번복하고 공약을 지키려 하지 않는 모습은 국민들이 원했던 모습은 아닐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특히나 대선 과정에서 아내와 장모의 의혹으로 곤욕을 치른 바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할 것입니다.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한 공정과 원칙을 위한 것인지, 대통령에게 껄끄러운 존재를 없애고 감시 기능을 약화하는 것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또한 규정된 법을 국회가 법을 개정하거나 폐지하지 않았는데 함부로 바꿀 수 없는 것은 대통령 본인 스스로가 더 잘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라는 한 나라의 대통령이 된 이상 자신이 뱉은 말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고 꼭 지켜주길 바라며 대한민국이 범법과 비리가 아닌 공정과 원칙에 더 가까운 나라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 생각은 어떻습니까?